아, 오늘 아침에 먹었더니 뱀, 뱀이가 날아다녔어. 아저씨, 동생 없는 게 최고야. 꾸악 꾸악 꾸악. 너무 좋다. 나만 보면 도망치는 동생. 뭐야, 여기 끝에는 나무가 없잖아. 어쩔 수 없이 바닥으로 갈 수밖에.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미끄러워? 안 되겠어. 다시 돌아가야겠어.
안 되겠다. 다시 도망갈래. 나도 올라 올라왔다고.
만 보면 도망가버리잖아. 무서워가지고. 아유 진짜. 아 근데 배고프다. 젤리 먹고 싶어. 들어갈래. 들여보내줘 집사. 집사 들여보내줘. 배고파. 맘마줘. 동생들 맘마 주. 맘마한테 가야지. 맘마한테 가야지.
엄마한테 가야지.
맘마 줄까?
우와, 젤리다. 맛있겠다. 나 이거 먹어. 단돈 먹어? 한, 나 먹을래.
과연 먹을까?
와, 단돈 부러졌네.
지나쳤어. 아니, 그냥 기다려봐.
아이고, 짜짜짜. 그래, 그래 들어가겠다. 에이, 나 너무 잘한다. 바닥에 뭐 있구나.
나 계속 여기 있고 싶다. 여기 공기가 잘 통하잖아. 그리고 여기 있다. 어? 밤에만 엄청 활동적인데. 아 근데 솔직히 뱀순이는 우리 집에 꽤 오래 있었으니까 뱀이 번데기 될 때 시절까지. 그래서 그런지
오, 여기 내가 있네. 먹고 싶어. 나 방금 켰다.
젤리한테 간다.
역시 참나무 수액이 제일 맛있으니까.
음, 냠. 아이, 다가 부러졌다. 다 연비까지 부러진 거야.
아니라 풀어진 게 아니라 굽힌 거야, 굽힌.
아이고, 다리 고치는데. 아, 이거 부러.
엄청 잘 먹.